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한국의 역사와 문화유산 속 숨겨진 이야기를 심층 탐구하는 한국의 미스터리 유물과 건축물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천 년의 세월을 넘어 오늘은 신안 보물선의 미스터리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수심 이십 미터 아래 칠백여 년의 시간을 초월하여 멈춰선 고요한 세계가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난파선이 아닌 십사 세기 동아시아의 역동적인 삶과 문화를 오롯이 품고 있는 거대한 타임캡슐입니다. 수천 점의 도자기들은 단순한 상품을 넘어 당시 지식인과 귀족들이 향유했던 차와 향, 그리고 꽃꽂이를 즐기던 미적 취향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통속적인 보물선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과거 동아시아가 국경을 넘어 어떻게 상호 연결되고 소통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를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제일 장 우연한 발견 그리고 심해의 서막. 모든 이야기는 천구백칠십오 년 전남 신안군 앞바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 어부의 그물에 도자기 여섯 점이 걸려 올라온 것입니다. 이 도자기들이 당시 큰 주목을 받지 못하고 사라질 수도 있었지만 어부의 동생이 그 가치를 알아보고 이듬해 신안군청에 신고하면서 기적의 서막이 열립니다. 그러나 발굴 초기 문화재의 가치가 알려지자 무분별한 도굴꾼들의 위협이 시작됩니다. 귀중한 문화유산의 대량 유실이라는 심각한 위기가 닥쳐왔고 국가는 대규모의 과학적인 발굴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렇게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구 년간 총 열한 차례에 걸친 대규모 수중 발굴이 진행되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수중고고학에 대한 경험과 장비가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발굴단은 열악한 시야와 거친 물살 속에서 해군 해난구조대의 도움을 받아 유물을 인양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러한 환경이 신안선을 칠백 년 넘게 보존한 비결이었습니다. 배가 침몰한 후 두터운 펄이 유물과 선체를 덮어 산소가 차단된 무산소 환경이 만들어졌고, 이는 부패와 침식으로부터 유물을 완벽하게 보호하는 방패가 되었습니다. 제이 장 동아시아 무역의 심장이었던 신안선. 인양된 선체 잔해를 복원한 결과 이 배는 길이 삼십사 미터, 폭 십일 미터에 이르는 중세시대의 초대형 무역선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배의 핵심 구조는 인체의 갈빗대와 같은 격벽이 여덟 개의 독립적인 화물칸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격창 구조는 화물을 효율적으로 보관했을 뿐만 아니라 선박의 강도를 높여 거친 파도에도 안전한 장거리 항해를 가능하게 한 십사 세기 첨단 기술의 정수였습니다. 신안선에서 발견된 화물들은 당시 동아시아 상류층의 소비 취향을 보여주는 종합 보고서와 같습니다. 총 이만여 점이 넘는 도자기를 비롯해 청동 거울, 향료, 고급 자단목, 그리고 이십팔 톤에 달하는 동전 등 방대한 양의 물품이 실려 있었습니다. 특히 화물표 역할을 했던 목간에는 일본의 사찰과 승려들의 이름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안선의 주 고객이 일본의 귀족과 종교계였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단서입니다. 제삼 장 미해결의 수수께끼 침몰 원인과 항로 논쟁. 그렇다면 이 거대한 배는 왜 침몰했을까요? 현재 학계에서는 두 가지 주요 가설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태풍설입니다. 당시 중국, 고려, 일본의 역사 기록을 볼 때 태풍이나 풍랑을 만나 침몰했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보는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암초 충돌설입니다. 발굴된 선체 좌현 파손 부위에 가로 형태 상처와 배가 선수 쪽으로 심하게 기울어진 채 매몰된 해양 고고학적 증거를 바탕으로 암초에 부딪혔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미스터리는 신안선이 고려를 경유했는지 여부입니다. 발굴 보고서의 다수설은 고려 유물이 십여 점에 불과하다는 점을 들어 고려를 들르지 않고 일본으로 직항하던 중 침몰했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일부 학자들은 신안선이 침몰한 지점이 일반적인 직항로에서 벗어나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당시의 해류와 고려가 국제적인 무역 국가였던 점을 고려할 때 고려의 수도 개경에 들러 중개 무역을 하던 중 침몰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동전, 자단목, 그리고 그 너머의 이야기. 신안선에서 발견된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는 바로 이십팔 톤에 달하는 팔백만 개의 동전입니다. 이 막대한 양의 동전은 과연 어떤 목적으로 일본으로 향하고 있었을까요? 일부에서는 화폐로 유통될 목적이었다고 보지만 당시 원나라는 지폐를 주요 화폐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의 과학적 연구는 새로운 가설의 무게를 싣습니다. 신안선 동전의 납 성분 함유량이 일본의 가마쿠라 대불에서 발견된 납 성분과 놀랍도록 유사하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는 신안선의 동전이 단순한 화폐가 아니라 일본 사찰에서 불상이나 청동기를 제작할 원료로서 운송되었을 가능성을 강력하게 뒷받침합니다. 제오 장 신안선 현재의 말을 걸다. 신안선의 가치는 과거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현재에 이르러 인양된 선체는 표면의 색이 변하고 분말화되는 열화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는 이천이십삼 년 선체를 해체하지 않고 과학적 분석과 치료를 병행하는 재보존 처리 방안을 수립했습니다. 나아가 이천이십사 년 신안 해저 유물의 가치를 확산하기 위한 신안해저유물 방문자센터 건립 사업이 확정되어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는 귀중한 유산을 미래 세대에게 안전하게 전달하려는 현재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칠백 년 전 침몰한 한 척의 배는 대한민국 수중고고학의 효시를 열었고 동아시아의 복잡한 무역 구조를 재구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신안선은 우리에게 국경을 초월한 연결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경북 경주 낭산에 있는 전 황복사지에 대해 알아보면서 신라 왕실 사찰의 수수께끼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여정을 계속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